미안하다. 너를 위해 준비했어. 작두야. 시카리야. 과도가 없다고. 과도를 네 엄마가 방에다 두고 안 준다고. 아우. 도망가네. 살고 싶어가지고. 아휴, 살고 싶어가지고 그냥 도망가. 나 마음이 아프다. 자르는 나는 오직 하겠냐. 어? 옛날에 그랬어. 간호사가 엉덩이에 주사 맞는 사람은 힘들어 죽겠는데 그러더라. 찌르는 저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예. 진짜 안 하더라. 간호사님, 간호사님들 존중해요. 예. 참고로 의사보다는 간호사가 주사를 잘 놓습니다. 내가 많이 맞아봐서 알아요. 특히, 특히 혈관 주사. 예. 피 뽑고, 뭐, 저거, 뭐지, 항생제 맞을 때, 링거, 링거 맞는 주사는 이게 절대로 뚱뚱한 사람들은 혈관이 없거든. 예. 잘 놓는다고. 간호사가 의사보다 주사를 잘 놔요. 예. 미안하다. 아우. 한 손으로 차가차기 힘드네. 참고로 이 사과는 껍질째 먹어야 됩니다. 네, 마지막에 농약을 주지 않습니다. 예, 제가 전공했어요. 예, 원해? 전공하려다 말았어요. 예. 참고로 이제 얘는 씨만, 씨만 깎아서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거, 이거, 내가 유튜버 많이 나서 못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떼내면 돼. 예, 사모님. 사모님, 사장님들. 예, 맛있게 드셔. 예. 예. Thank you.